감옥 탈출.
감옥 탈출이 아니고 감옥 탈출입니다.
네. 네, 알아들었으면 됐지. 그래서 오늘은 뭐죠?
자, 지금부터 이제 좀 게임이 조금씩 바뀌기 시작할 거거든.
어. 오호.
어? 어, 일단 너한테 시켜볼 게 있어. 뭐 대충 이런 테이블 같은 거 있고, 여기에 이제 검은색 테두리가 쳐진 이렇게 해가지고 모니터를 표시한 듯한?
씨씨티비 룸인가?
그렇지! 오, 정확한데? 씨씨티비 룸이 이 맵 어딘가 있거든. 한번 찾아볼래?
아, 오케이.
문은 일단 임시로 요걸로 열어놔야.
어, 바로 찾아왔는데요?
아, 뭐야, 바로 옆에 있잖아. 아이, 뭐야.
<laughs>
<laughs> 아이, 자, 자, 어쩌다가 게임을 진행하다가 게임 오버가 되어버린 거야. 그래서 이제 게임을 다시 시작하게 됐지. 이제 씨씨티비 룸 한번 찾아볼래?
일단 아까 갔던 데 가봐. 어? 음, 여기 식당에. 어? 어? 방 위치가 바뀌었다고? 어? 여기는 작업방이고. 자. 어?
<laughs> 못 찾는데?
아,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아, 여기 있다. 어.
어, 방 위치가 랜덤으로 바뀌는구만.
자, 다시 한번 나와서 어쩌다가 너가 게임을 클리어하고 이번 스테이지 한 번 더 해보고 싶은 거야. 그래서 다시 들어왔다. 자, 씨씨티비 룸 찾아봐.
자, 아까 거기 다시 가봐.
어.
어허.
<laughs> 방이
여긴가? 그렇네.
어, 씨씨티비 룸 어디에 있는지 몰라.
랜덤 시스템이구만.
원래는 이제 이게 그렇게 열고 들어갈 수가 없잖아. 그렇다 보니까 자유시간이든 작업을 마치고 나오든 해가지고 여기서도 얼핏 볼 수 있거든?
어.
아, 이거 씨씨티비 룸이거든 여기.
아, 저기 저렇게 서버 같은 거 있네.
이런 식으로 방 위치를 먼저 체크해야 되는 거지. 방 랜덤 시스템을 한번 만들어봤어.
이런 류 게임 하면은 약간 랜덤 요소가 있어야지.
방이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한번 이렇게 쓱 확인해주고, 방에서 얼마나 먼 거리에 그 방이 있는지, 어느 위치에 그 방이 있는지 파악을 해야 되는 거지.
너무 재밌는데?
이제 감옥 탈출이긴 한데 일단 탈출을 해야 되는 건 맞는데, 진짜 메인은 이 안에서 이루어진 메인 퀘스트가 존재할 거거든.
아하.
그거를 완수를 하면은 탈출하면 되는 거.
아, 완수를 해야 나갈 수 있다.
뭐 중간에 나갈 수도 있는데 그거는 퀘스트 실패지 이제. 그럼 여기에 우리를 굉장히 피곤하게 하는 요소가 이거다.
야, 랜덤 시스템 진짜 엄청 피곤해지겠네 이거.
방이 어디에 뭐가 배치돼 있는지 모른다는 거. 근데 지금은 이제 밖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이 정도거든. 이제 나중에 어려운 맵 가면은 이제 확인도 못하게 막아버리는 거지.
하나하나 다 뚫어봐야 되네 그러면.
뭐 다양한 방법으로 확인할 수 있게 만들겠지.
와,
이제 슬슬 감옥 탈출 이 맵의 체계적인 틀을 한번 잡아보자.
좋습니다. 아주 기대가 되는 게임이구만.
감옥 탈출.
랜덤 시스템.